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배당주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오늘은 시청자 주식 분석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윤승조 님이 우연히 듣고 황금 거북이의 팬이 되어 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더 열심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윤승조 님이 궁금해 하시는 주식은 롯데리츠입니다. 분석을 시작할 주식은 롯데리츠입니다. 시가총액이 1조 3,460억이며 코스피 몇 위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되긴 하지만 부동산 투자 회사라서 따지고 보면 부동산을 쪼개서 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업종에서도 건물 임대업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부동산을 직접 구매하면 억 단위의 돈이 필요하지만 리츠 주식을 산다면 몇천 원을 갖고도 부동산 지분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우선 롯데리츠의 재무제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19년 10월에 상장했기 때문에 재무제표가 짧습니다. 또한 6개월마다 결산을 하는 반기 결산 회사입니다. 위의 날짜를 살펴보면 6월, 12월 단위로 나눠져 있습니다. 롯데그룹에 속해 있기 때문에 꾸준히 당기 순이익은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안정성 측면을 살펴보면 신용등급이 AA 등급입니다. 한국신용평가와 나이스 신용평가사의 평가 기준에 따르면 10등급 중 2등급으로 상당히 높은 신용등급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높은 신용등급은 안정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롯데리츠 같은 경우 주요 주주가 50% 보유하고 있고 일반 투자자들이 매수할 수 있는 유통 주식은 50%입니다. 롯데리츠의 모회사는 롯데쇼핑이며 롯데쇼핑은 롯데지주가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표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롯데그룹은 상장회사가 10개, 비상장회사 75개가 있는 우리나라의 경제를 이끄는 대표 재벌 기업 중 하나입니다. 지분을 50% 보유하고 있는 모회사 롯데쇼핑의 재무제표를 확인하겠습니다. 롯데쇼핑은 전염병 사태로 2020년 매출이 줄어들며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2016년부터 매출액이 감소하면서 자본 총계 역시 감소하고 있는 중입니다. 재무제표상으로 본다면 최근 4년간의 경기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21년 5월 10일에 올라온 롯데쇼핑과 관련한 뉴스입니다. 1분기 영업이익이 618억이 있어서 롯데쇼핑의 당기 순이익이 발생했는지 확인을 했지만 제목을 보고 뛰던 가슴은 당기 순손실이란 단어를 보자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가끔 제목만 살펴보고 뉴스의 내용을 확인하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엔 좋은 뉴스인 것 같지만 내용을 조금만 더 살펴보면 당기 순손실을 1분기에도 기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2020년보다 2021년에는 영업 실적이 좋아질 것이라 예상합니다. 다만 우리가 쇼핑이라고 한다면 전염병 사태 이후부터는 전통적인 쇼핑보다 온라인 쇼핑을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특히 나스닥에 상장한 쿠팡이 여전히 이마트와 롯데쇼핑을 위협하고 있으며 몇 년째 이커머스 시장 점유율을 키우고 싶어하지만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롯데리츠의 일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황금 거북이의 친구도 은행 이자보다 괜찮다면서 롯데리츠 주식 상장 후 며칠 동안 매매를 했지만 처음에 시장 관심과는 달리 주가 움직임이 좋지 않아 손실을 봤던 종목이라 기억하고 있습니다. 상장 초기에는 안정성이 높은 롯데그룹의 리츠 회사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를 받았지만 상장 이후 주가는 하락하고 있으며 2020년에 발생한 악재까지 정통으로 맞고 있습니다. 2020년 말까지는 주식시장에 관심이 많아져서 코스피 대형주 위주의 주식이 크게 상승하며 상대적으로 부동산과 관련이 높은 리츠 주식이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2021년 3월부터 3,333억 유상증자에 성공한 이후로 주가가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시장에 관심이 많았던 2020년 대비 2021년의 거래량은 여전히 낮은 상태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롯데리츠 주식에 대해 1차 지지선 5,200원, 2차 지지선 4,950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른 반도체, 제약, 바이오 주식처럼 매출액이 급격하게 상승하거나 영업이익이 극적으로 개선되지 않을 회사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몇 개월 연속으로 있을 것이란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또한 유동성이 과도하게 증가되어 정부에서도 금리 인상 카드를 만지고 있기 때문에 금리가 인상되면 리츠 회사보다 안정성이 더 높은 은행권으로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황금 거북이는 부동산은 쉽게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주식과 코인의 가격이 워낙 높이 상승하고 있어서 상대적으로 부동산 관심이 적어진 것 같지만 여전히 서울 부동산 시장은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도 부동산 시장이 실패했음을 인정하고 부동산 정책이 수정될 것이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부동산과 관련한 논문도 확인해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롯데리츠 같은 경우 국내 거점 지역에 롯데쇼핑몰이 되어 있습니다. 롯데리츠의 배당 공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기 결산 주식이기 때문에 1년치의 배당 공시를 확인해야 다른 주식들과 비교가 가능합니다. 반기 기준으로는 2% 후반대의 배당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1년 기준으로 계산하면 5%가 넘는 배당률을 기록합니다. 부동산 리츠 주식이기 때문에 고배당 주식이며 상장 이후 3기 연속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배당을 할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롯데리츠는 50% 지분을 롯데쇼핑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롯데쇼핑의 백화점과 마트에서 롯데리츠의 임대 매출이 발생합니다. 5월 6일에 올라온 뉴스에 의하면 롯데리츠는 2022년부터 물가 상승률과 매출 연동제로 임대료를 계산한다고 합니다. 매출 연동제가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 스타벅스나 버거킹 같은 경우 유동 인구가 많은 핵심 점포 같은 경우 매출액 대비해서 몇 퍼센트 임대료로 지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롯데쇼핑 같은 경우 최근 몇 년간의 오프라인 매출이 줄어들고 있어서 매출 연동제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 걱정이 됩니다. 다만 롯데리츠는 배당 수익률이 다른 리츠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도 낮은 금액에 매수를 해야 높은 배당 수익률을 기록하는 것이지 최고점에 매수하면 그만큼 수익률이 감소하게 됩니다.
리츠 계열 회사 중에서 제일 많이 알려진 맥쿼리 인프라의 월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론 리츠 회사의 주가가 모두 맥쿼리 인프라처럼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맥쿼리 인프라는 안정적인 수익이 발생하는 고속도로 통행료 및 도시철도 통행료 수입을 기반으로 매출이 발생하고 있고, 손실이 발생해도 정부에서 보상하는 불공정한 계약을 맺은 상태이기 때문에 꾸준히 수익이 발생합니다. 덕분에 시장 관심도 높고 경제 유튜버 슈카월드에서도 언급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롯데리츠를 황금 거북이 4가지 기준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당기 순이익이 연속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부동산이라는 안정성 높은 자산을 갖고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신용 등급 역시 높아 재무적으로 안정성이 높으며 롯데그룹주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지급은 2019년 상장 이후로 계속 발생하고 있으며 높은 배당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미래 성장성 부문에서 부동산 산업이라 느리게 성장하고 롯데쇼핑 매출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황금 거북이가 보기에 아쉬운 부분은 주가가 단기적으로 고점이라 매수를 하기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무리 좋은 배당 주식 회사라도 고점에 매수해서 보유 주수가 낮으면 그만큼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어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변동성이 낮은 리츠 회사 같은 경우 단기적 매도 수익을 내는 것이 아닌 안정적인 배당금을 장기적으로 지급받기 위한 투자를 하는 투자자가 많이 있습니다. 안정성이 높은 부동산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롯데그룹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높아 망할 가능성은 적다고 보며 롯데리츠는 안정적인 고정 수입을 낼 수 있는 장기 계약이 된 상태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 채널도 함께 구독해 주시면 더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